네, 만두였습니다. 오늘은 제가 자주 가는 다이소에서 핫한 아이템을, 핫하진 않죠, 신기한 아이템을 구매를 해서 간략하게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매듭이 필요 없는 구두끈. 그 말인즉슨 이게 고무 소재로 되어 있어서 아래서 짱짱하게 알아서 묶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돼 있고요, 뒤에. 그래서 이거를 구두에 끼우면 별도 끈을 매번 맬 필요 없이 고무신 신듯이 신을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한번 제가 자주 신는 구두에 얘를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자, 자, 너무 더럽죠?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진짜 실생활에서 신는 거라서 제가 구두 신고 출퇴근을 하거든요. 뭐 회사 가서는 또 갈아 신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 편하게 신는 전, 전투와 같은 그런 개념으로 신는 구두가 되겠습니다. 각각 다섯 개씩 들어가 있어갖고 나름 널널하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세 개만 있으면 되겠네요. 세 개씩, 세 개씩. 짜잔. 음. 소, 소재가 상하지 말라고 끝부분이 고무로 되어 있어요. 그냥 말랑말랑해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빼기가 어렵네, 빼기가 어려워. 빼기가 어려워야지 아무래도 나중에 묶은 후에 문제가 없겠죠? 자, 우선 하나에 장착을 해봅니다. 바깥쪽으로 넣어서 고정. 얘도 바깥쪽으로 넣어서 네, 자, 고정. 음, 됐어요. 고정. 어, 생각보다 끼는 게 어렵지가 않은데요? 음. 어, 깔끔해, 깔끔해. 그리고 이렇게 신으면 이렇게 쭉쭉 늘어나는 거죠, 고무신처럼. 오! 생각보다 대만족인데? 끈이 없어서 좀 어색하긴 하지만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나머지 한쪽도 해보겠습니다.
그나저나 제이쓰리는 빨리 연락이 와야 될 텐데 내일 연락 준다고 했는데 과연 뭐라고 해답을 줄지. 새 제품 아니어도 되니까 좀 그냥 소리 안 나는 제품만 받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솔직히 좀 몇 가지 써보긴 했는데 성능은 진짜 만족스럽거든요. 진짜 최고? 최고였는데 아 정말 그 소음 때문에 못 쓰는 거라면 정말 안타깝습니다. 제가 만약에 혹여나 몰라서 해당 제품을 반납? 뭐냐 환불했을 때 또 구매할 제품을 골라놓긴 했는데 그, 그 가격대에서는 솔직히 그만한 퍼포먼스가 안 나와가지고 안타까울 것 같아요. 근데 저랑 또 동일 증상이 있으신 분들이 많은 상황인지라 과연 해결책이 있을까 싶기도 하고, 스카이레이크가 기본적으로 좀 고주파음이 많이 들리는 모델이라는 말씀을 해주신 구독자분도 계시고 그래갖고. 자, 끝났습니다. 어, 밋밋하긴 하지만 나는 괜찮아요. 음, 이렇게 어디 갔냐? 네, 매듭 필요 없는 구두끈 간략하게 리뷰해봤습니다. 끈 매는 거 귀찮으신 분들 이거 한번 사서 해보세요. 이게 구두끈도 있지만 운동화끈도 있거든요. 여러 가지 버전이 있으니까 본인에게 맞는 거 잘 구매해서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구두끈 관련 리뷰는 이렇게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뿅!